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판랑 빈손 비치입니다. 한국인들이야. 배나자. 배나자가 여기 있어. 롱 다이안 호텔 리조트. 와서 뭐 이거 뭐. 응? 비난비치. 한국말이 막 들리네. 저기서 왔구나. 저기 절 갔다 왔지. 한국 사람들이 와서 밥을 다 먹는구나. 빈손 비치, 빈손 sea, 빈손 해변이라니. 투어 성안. 부처님과 다섯 제자. <laughs> 추아 성안, 성안정. 깜라인 가는 기차는 없고 나짱 가는 기차는 있답니다. 여기까지 일부러 7.4km 찾아왔는데 깜라인은 없고 나짱 가는 것만 있답니다. 예. 그래서 여기 택시기사하고 65만 동인데 50만 동으로 가기로, 모레 10시에 가기로 했습니다. 호텔로 오라 그랬어요. 도시가 아름다워. 와, 도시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나? 도시가 아름다워.